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해화술 대표 고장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연구의 성과 어느 정도까지 왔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우선 지식재산권을 하나 냈습니다. 이 특허의 내용은 신규한 알벤다졸 나노입자 및 이를 포함하는 암의 예방 또는 치료용 조성물입니다. 쉽게 말하면 알벤다졸을 나노화해서 코팅을 한 후에 그것을 물에 녹였다는 겁니다. 자, 이것은 어떻게 쓰일까요? 두 가지 방법으로 쓰일 겁니다. 첫 번째로는 우선은 그 나노화한 그러한 액체를 만들어서 흡입을 해서 폐암에 직접 작용하는 흡입용 폐암 치료제를 만들 예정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이미 우리는 세포 실험을 진행 중에 있고요. 이 세포 실험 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반 세포는 안전한 상태 내에서 암세포만 죽이는 그 용도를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연구 포인트입니다. 계속 지금 연구를 진행 중에 있고요. 이 연구에 고단위의 산소가 들어가면 더 좋은 효과가 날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그 가정하에 지금 고압산소실의 연구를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이거는 아마 겨울방학 때 진행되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 그 기술을 이용해서 어떤 걸 또 만들 수 있느냐? 바로 마시는 알벤다졸입니다. 지금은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흡수시키기 위해서는 기름과 같이 복용을 하셔야 되는데요. 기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소화장애가 생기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 마시는 알벤다졸은 그러한 기름 없이 마셔서 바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연구하고자 하는 것은 사실은 항암은 아니고요. 바로 그 당뇨에 관계된 연구를 할 생각입니다. 이것 또한 학기 끝나고 겨울방학 때 전문가 의사분과 같이 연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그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에 나라에서 하는 그런 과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2년짜리 과제로 해서 성공을 할 생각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선은 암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신약 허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낼 때 제 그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. 하지만 당뇨에 관계된 약은 수요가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생명과는 그래도 조금 멀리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행 가능성이 빠를 거라고 봅니다. 예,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진행되는 상황에 맞춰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